스미레가 3-3을 안 파는 의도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전투 바둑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3-3을 좋아하는데.
공부를 안 해서는 아니고 그게 단순하게 생각해서 내가 걸치고 상대가 받으면 그 다음은 내 선수잖아요.
절대 아니죠. 공부 엄청 많이 한대요. 네. 네.
예. 날일자 걸치고 상대가 받아주면 그러면은 뭐 이제 계속 모양을 펼치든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3-3을 파면은 무조건 후수거든요.
그렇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뭐 이러면 내가 계속 이제 계속 흑차례 아닙니까?
그쵸. 선수죠. 네.
또 이렇게 둘 거 아닙니까? 스미레는 이렇게.
네. 네.
근데 파면은 당연히 제일 쉽게 처리하면 상대가 선수니까 그게 싫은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예. 내가 주도해야 되는데 바둑을 수동적으로 끌려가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렇게 따지면 100 잡을 때는 왜 안 들어가는 겁니까?
백도 똑같아요. 이렇게 두고 난 이렇게 넓히면 되는데
아아, 그렇지.
왜 자꾸 3-3 파냐.
상대는 3-3 들어오니까.
그치.
스미레 상대는. 그러니까 그 주도권 문제인 것 같다. 한번 굳이 예상을 해보면.
주도권의 문제예요.
네.
모양 바둑을 좋아하는 게 맞아요.
주도
전형적인 그 옛날 일본 고수들 스타일이에요.
들어오면은 이제 공격을 통해서 바둑 흐름을 풀어가는. 자, 스미레 대 박태희, 박태희 대 스미레. 여자바둑리그 4라운드 2경기입니다. 평택과 포항팀의, 아, 포스코 포항팀의 팀 대결인데 1지명과 3지명의 대결입니다. 이 두 기사 다 스타일이 비슷해서 초반부터 참 진행이 재밌었는데 결과는 스미레의 완승으로 끝이 났는데요. 두 바둑을 빠르게 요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둑 뜨기 편하겠어요.
<laughs> 스미레는 3-3에 절대 안 들어가요. 예.
예.
야, 참 보기는 편해요. 3-3 안 들어가면 관전자 입장에서는 그나마 친숙하거든요. 예. 참 바둑 두기 편하겠어. <laughs>
가끔은 이게 정정당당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예.
<laughs> 왜요?
뭔가 초반 연구보다 순수 실력으로 이기려는
왜? 네. 네. 네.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아니 사실 저 우하귀 쪽에 한 칸 높은 구침만 안 돼 있으면 이 바둑이 몇 년도 바둑이라고 맞춰보라 그러면 못 맞출 것 같아요. 예, 낮게 만약에 굳혀져 있으면은 야 이거 언제 둔 바둑 같냐 했을 때 그 옛날 바둑이라고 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예.
그 백이 저렇게 그 걸쳤을 때 화점으로 협공한 것도 그 스미레 스타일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여기서는 이걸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네.
이것도 훌륭한 진행인데 전투형이라 그런가 이런 걸 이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어쨌든 이렇게 붙이고 있는 순간에 상변 백이 붙이는 수랑 협공이 맛보기라서
협공에서 공격하는 수가.
초반은 백이 기분이 좋은 진행.
네.
이거 이제 세점을 버리겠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잡는 게 좋았어요.
네. 음.
걸치면은 그냥 받아도 될 것 같고
음. 그 흑이 만약에 저 안 버리고 저돌을 살리려는 수는 없습니까?
흘리려면 이제 연구해야 되는 수가 여기 붙여 끊거나 그냥 이렇게 달리거나.
네. 네.
근데 이거 달리는 거는 좀 너무 자체로 너무 이제 당한 것 같아서 붙여 끊는 걸 이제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글쎄요.
음.
이것도 어려워 보여요. 이것도 꽤 어려운 진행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결국 저 상변 쪽에 흑이 한 칸 뛴 수가 맛보기여 가지고 안 좋다라고 하신 이유가 백이 협공을 왔을 때 흑이 마땅한 수가 없군요, 지금.
네.
그래서 박태희는 고민을 하다가 결국엔 버리는 선택을 했는데. 네. 근데 사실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저렇게 버리는 게.
그렇죠.
음.
근데 안 잡았죠.
스메 또 저거 안 잡고. 예.
이게 성향인데
음.
그래도 이건 잡는 게 편하지 않을까.
잡아도 크잖아요, 꽤.
네.
두텁고. 아.
여기까지는 흑이 좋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백이 잡지 않아서 흑이 좀 자리를 잘 잡은 느낌이다. 예, 중앙으로 나오고.
단수는 사실 지금 봐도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두고 그냥 뛰는 게 맞는데 뭐야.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제 붙여가서 이제 귀에서 수를 내는데
네.
수가 일단 이제 첫 번째로 굉장히 아쉽고요.
네.
젖혀갔으면
음.
흑이 계속 유리했을 것 같아요.
아, 흑의 흐름이었다?
네. 이제 귀를 끊기는 어렵거든요.
음.
여기가 잡히면.
그거 크죠. 예.
네. 젖히면은 거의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딱 됐으면 아마 흑이 좀 좋았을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흑이 젖히지 않고 호구 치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 모양이 돼야 되는데 여기를 백이 맞게 한 게 아팠어요. 입장에서.
그러니까요. 아. 저 좌하귀 모양을 좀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백이 뭐 실전에 저 교환을 해서 흑이 살았습니다만 저기 또 완전히 산 모양이 아니잖아요. 사실 이 저 모양 자체가.
네.
예.
그러면 패맛이 있는데
예. 젖히고. 고.
좀 패인데 일단 스미레는 보니까 여기를 안 막는 것도 걱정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여기 입장.
아, 그럼 어딜 둡니까?
여기를 딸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아.
이걸 받아주면 이거는 양패거든요.
그렇죠. 흑이 살았죠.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네. 아, 이게 근데 언뜻 보면 일선 발발기여 갖고 넘어간 느낌인데 일단 살긴 사는군요. 예.
물론 이게 이런 데가 선수가 돼 있으면 잡으러 갈 수는 있죠. 이것도 패인데 또.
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오히려 노리면 노릴수록 백이 더 맛이 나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그 저 모양을 사활 문제라 그러면은 이제 그냥 죽는 모양은 아니지만 전체적인 상황을 이제 고려해서 뭐 좀 아깝더라도 두텁게 교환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흐름이 백한테 갑자기 넘어왔어요. 원래 팽팽하다가. 저 젖혀 있는 네네.
이걸 받은 게 아주 큰 실수죠.
예. 근데 저 젖혀 있는 수는 무슨 뜻이에요? 아니, 아직 둘 데가 많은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저기 젖혀 있나.
그러니까 중앙이 좋은 자리거든요.
네.
이제 흑이 이제 이렇게 이어야 되나? 호구 쳐야 되나? 흑이 두면은 이쪽 귀에 껴붙이는 수도 있고 해서
네. 네.
흑이 약간 근거를 마련하는 것도 있지만 백도 엷어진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체 공격을 노리고 여기를 젖혀 이은
네. 뭐 그 중앙에 두 점을 차단하겠다라는 목적뿐만 아니라 아예 전체를 공격하겠다. <laughs> 뭐 그런 생각이 있었죠. 네.
거죠. 여기서 흑이 여기 받은 게 굉장히 큰 실수였고 중앙을 계속해서 뒀어야 됩니다.
그쵸. 예.
오히려 이 약점을 이렇게 후수로 흑이 지킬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해결을 했어야 돼요.
앗 음. 그쵸. 예. 나중에는 또 찝었을 때는 그냥 중앙으로 잇거든요. 3 점 뭐 줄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근데 저기를 갑자기 받으니까 진짜 흑이 저 젖혀 있는 교환을 하니까 갑자기 흑이 지금 전체가 못 살아 있어요. 예. 근데 백은 두고 싶은 데를 다 뒀네요. 저 좌상 쪽 젖혀 있는 것도 두고 중앙에 저 한 칸 뛰는 것도 두고 싶었을 텐데.
네. 네.
예, 또 지금 상황은 흑이 못 살아 있는 상황이고. 예. 그렇 아, 다시 보니까 이 바둑이 계속 끌려다녔네. 예.
흑이 여기 붙인 것도 좀 아쉽습니다.
음.
솔직하게 여기를 이렇게 뒀어야 돼요.
음. 상변의 안정을 좀 최우선시 했으면 좋았
네. 백도 사실 막아줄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둘 것 같긴 한데
음.
솔직하게 상변을 돌봤어야 돼요. 호구치고 차렷한 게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러니까요. 와.
막상 받기가 많지 않더라고요.
어.
이게 정수는 지금 여기서 패를 하라고 하는데 흑이
예.
이거는 사람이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운.
그렇죠. 흑이 사는 수가 있는데 일부러 패를 하라 그러니까.
아, 근데 호구는 너무 안 되는 게 뻔해서요, 사실.
네.
여기서 호구를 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단수를 맞고 막히면 사는 자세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그쵸.
이건 잡히고 그냥
음.
이렇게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는 또 받아야 돼요, 상변.
그렇네요.
그건 안 되고.
네.
그래서 선택한 게 여기를 두고 이제 집을 내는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해두면 사실 바둑이 안 되죠, 원래.
예, 이게 두 집, 딱 두 집만 낸 거거든요. 예. 이게 그리고 또 그냥 두 집만 깔끔하게 낸 것도 아니고 계속 주변에 지금 이용당할 곳도 많고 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깜빡하셨겠지만 중앙에 흘러나온 흑돌이 아직도 못 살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변의 흑돌을 압박하는 과정에서 백이 벽이 생겼으니까 흑이 더 괴롭죠. 이때부터 그쵸. 이거 백이 뭐 여유 있게 이렇게 좋은 자리를 이렇게 두어 가고 흑은 다시 그쪽으로 손이 돌아갔는데 또 백은 흑을 압박하는 수단이 남아있죠. 패를 통해서. 백이 뭐 좋은 자리 다 두고 걱정거리 지금 마지막 없애는 저 연결하는 수까지 뒀을 때는 뭐 이미 뭐 바둑이 승부가 좀 넘어온 상태였잖아요.
여기서 끝났다고 봐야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저희가 뭐 중계할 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만 경계선을 지금 지어야 되는데 흑은 우변에 거의 집이 다 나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죠.
근데 지금 우변에 흑이 집을 만들 때 뭐 백은 가만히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또 백도 중앙에 집이 생길 텐데 그럼 이제 절대 이길 수 없는 바둑이 되는 거죠. 자, 뭐 이거 앞으로 박태희가 뭐 한 30-40분 더 수순을 이어가긴 했습니다만, 바둑이 여기서 좀 끝난 것 같고, 뭐 수순을 뭐 그냥 한번 뭐 빨리 한번 보긴 볼까요? 네, 흑이 버텨가는 과정은 분명히 있었거든요.
여기 들어간 지 사실 여기도도 흑이 못 이깁니다.
그렇죠.
반면으로도 많이 졌을 거예요.
설사 우변이 저 지금 1 옆쪽으로 해갖고 집이 쭉 난다 그래도, 예, 백이 너무 집이 큰 상황이어갖고 백의 우세였는데, 스미레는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더 고를 외칩니다. 예.
이것도 여기가 선수였으니까 끊어가도 됐을 것 같은데 이제는 또 참아두고.
네. 오히려 상대가 버텨오니까 더 강력하게 상대의 돌을 압박합니다. 나와서 끊으면서. 아, 괴롭다. 아.
변을 깬 뒤에는 백이 쉽게 뒀어요.
네.
네, 사실 그렇게 계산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서.
네, 사실상 뭐 그 스튜디오가 정전이 되지 않는 이상, 아니면 뭐 초읽기에 뭐 돌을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뭐 백이 절대 질 수 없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예.
자, 뭐 좀 이런 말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겠지만 의미 없는 수순들이 계속 이제 좀 진행이 됐고, 그럼 이 바둑의 크게 패착과 좀 크게 패착을 한번 찾아본다면요. 패착하고 총평 한번 내립시다.
첫 번째 패착은 여기,
네. 그게 지금 몇 수입니까? 57수가 패착이네. 무조건 중앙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첫 번째 패착은 여기 호구친 수죠.
네.
이 뒤로는 별로 기회가 없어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산 순간 사실 바둑은 이길 수가 없죠.
네네. 자, 그러면 총평 한번 해주시죠.
좌기 산 거, 좌변 그리고 상변. 괴로워도 이제 살면서 제 계속 기회를 본 건데 너무 참았어요.
네. 너무 많이 괴로웠어요.
네.
네. 좀 괴로운 게 아니에요. 네.
이거는 그러니까 뭐 세미나가 잘 두긴 했지만 이거는 좀 이제 실력 발휘 못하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박태희라는 기사는 입단한 지가 10년이 넘은 기사고, 또 그 10년 전부터 입단했을 때부터 여자 백홍석이라 그래서 거의 스미레 버금가는 싸움바둑을 좋아하는 기사였는데, 스미레 앞에서는 또 오늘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예, 오히려 계속 끌려다니다가, 예.